북한 전문가가 밝히는 가장 정확한 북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평화일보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김정은을 만난 죄로 몇 달 뒤 어이없이 얼어 죽어야 했던 평양의 한 평범한 할머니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천십이 년 구월 아버지가 죽고 집권한 지 일 년도 되지 않은 김정은은 인민을 아끼는 위대한 지도자이며 권위 없이 소탈한 인물이라는 것을 보여줄 쇼를 하나 기획합니다. 마침 평양 중심부인 중구역 창정거리에 창정거리라는 것이 건설돼 준공했는데 김정은은 이설주와 함께 이곳에 나가 여러 집을 돌면서 인민의 가정 형편까지 살피는 모습을 연출하려 했던 것입니다. 구월 사일 실제로 김정은은 이곳에서 여러 집을 둘러봤는데 그가 둘러본 집 중에는 평양 창정거리 종로동 일반 일형관 삼 층 일 호도 있었습니다. 이 집에는 평양기계대학 교원 심동수의 가정이 살고 있었습니다. 집에 들어간 김정은은 심동수와 그의 모친과 이야기했고 이설주는 이 집 싱크대에서 컵을 직접 닦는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물론 다음날 한국 언론에는 이설주가 주인공이 됐습니다. 북한 매체들은 김정은이 방석을 연세 많은 할머니에게 양보했고 집안 구석구석 살피며 물은 잘 나오는지 생활하는데 불편함은 없는지 자상하게 요해했다고 전했습니다. 집을 떠날 때 김정은은 할머니의 손을 잡고 할머니 앓지 말고 건강하여 노동당 시대에 장수하십시오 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런데 이 할머니가 그해 십이월에 돌아갔습니다. 다름 아니라 난방이 안 되는 집에서 영하의 추위를 견디지 못했던 것입니다. 새로 건설된 창정거리는 평양에서도 매우 인기가 좋은 거주지역입니다. 전기 사정이 열악한 겨울에도 보통 오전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 오후 여섯 시부터 열한 시 사이엔 불이 들어옵니다. 주택은 정전돼도 외부 장식 등은 꺼지지 않고 반짝거리니 평양 가본 사람은 참 괜찮은 도시구나 하고 감탄합니다. 수돗물도 하루 두세 번은 나오는데 문제는 난방입니다. 입주한 그해 겨울에도 창정거리 아파트 입주자들은 추위에 벌벌 떨었습니다. 물론 난방이 안 들어오기는 평양 대다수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도 평양 사람들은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무동력 난방장치를 설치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부엌이나 베란다에 부뚜막을 쌓고 석탄으로 덮인 물을 배관을 통해 방으로 보내는 가정식 온수난방 장치인데 우리가 천구백칠십 년대 새마을 보일러라고 하던 것을 지금 북한 사람들이 그 원리를 똑같이 베꼈습니다. 물론 이마저도 설치에 팔십에서 백 달러 정도, 석탄값도 매달 수십 달러나 들어 중산층 이하는 설치할 엄두도 못 냅니다. 또 연탄가스 중독 사망자가 많이 나와 추워도 참는 집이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창정거리 심동수 가정이 이 무동력 보일러를 설치하려 하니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그가 사는 집이 김정은 동지가 다녀간 집이기 때문입니다.
김씨 일가가 다녀간 집은 북한에서 빨간 간판 다 걸어놓고 거의 혁명사적지 취급합니다. 집을 절대 뜯어서 개조할 수 없습니다. 돈이 있어도 무동력 장치나 구두를 놓지 못하는 것이죠. 결국 심동수 가족은 집바닥을 뜯을 수 없어 차디찬 겨울에 난방도 없이 지내야 했습니다. 연세 드신 할머니는 그 추위를 이기지 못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심동수 교원은 어머니가 얼어 죽었다고 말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김정은이 만수무강하라 했는데 얼어 죽었다고 말하면 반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족은 주변의 할머니가 알아 돌아갔다고 말하고 다닙니다. 그래서 심동수는 술만 마시면 내가 이사 오지 말았어야 했다. 이사 와서 어머니 죽게 했다. 하고 눈물을 흘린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벌써 팔 년이 지나 심동수 가족은 차디찬 겨울을 다시 보내고 있습니다. 심동수 교원은 지금 얼어 죽지 않고 잘 버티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평화일보는 후원금을 통해 운영되는 채널입니다. 앞으로도 북한의 정확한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